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우리 당근카는 에쿠스 맛집입니다. 에쿠스가 굉장히 좋은 차 많이 들어와 있고요. 399만원부터 500만원대, 600만원대, 700만원대, 800만원대, 에쿠스 리무진까지 다양한 차종이 들어와 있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차는 이거 정말 최저가입니다. 에쿠스 VS380 모던, 연식 좋은 14년식 모델이고요. 자, 귀한 실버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자, 14년식 19만 킬로 주행한 에쿠스 VS380 모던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자, 수수료 받지 않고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799만 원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요 차 사러 오시면은 50만 원 챙겨드립니다. 자, 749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쿠스 한 90% 이상이 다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실버 컬러 굉장히 귀하고요. 자, 매장에 오시면은 흰색도 하나 들어온 게 있죠. 어제 촬영을 했는데, 자, 흰색도 있고 이렇게 은색도 있고, 자, 리무진도 있고요. 자, EQ900 제네시스 좋은 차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아주 끝내주죠. 요새 아반떼도 사실라 그러면은 아반떼도 웬만하면 돈 1,000만 원 줘야지 사더라고요. 자, 이 아주 대형급 멋진 차를, 자, 799만원, 799만원이고요. 그 금액에 사시면은 또 50만원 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아주 요런, 초특가 할인하는 차들은 바로바로 차가 판매가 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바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우리 에쿠스 맛집이고요. 어제 그제 우리 구독자 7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이 차를 보시는 분들이 7만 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영상이 나가면은 웬만하면 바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영상 보고 오시면 늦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항상 그 쇼츠로 예고편 형식으로 제가 쇼츠로 올려드리는데, 요새는 또 쇼츠 보고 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지 않으시면 좋은 차 다 놓칩니다. 7만 명, 7만 분의 1입니다. 이 차를 사실 기회가 7만 분의 1이고요. 그러나 또 이렇게 또 좋은 차 계속 들어오고 또 나가고 하다 보니까 혹시라도 놓치셨으면은 또 알람 설정 해 놓으셨다가 좋은 차 나오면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매장에 오셔서 예약 전화 주시고 오셔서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유튜브 방송은 또 그렇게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유튜브 방송 나가기 전에 구매를 하셔야 좋은 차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후기형 14년식, 15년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거의 끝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기형, 후기형 나뉘는데 후기형을 많이들 선호합니다. 이 차가 후기형 모델이고요. 14년식 19만 킬로 주행한 380 3800cc 가솔린 V6 모델이고요. 자, 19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또 한 달에 2000킬로 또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또 50만원 또 저희가 오시면 챙겨드려요. 금액을 빼드리거나 <laughs> 현금으로 50만원 드리던가. 원래 판매 금액은 799만원이고요. 할인된 금액 749만원이니까 50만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신형은 이렇게 신형 계기판, 신형 기어봉 이런 것들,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좀 신형으로 다 바뀌어 있습니다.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휠도 여기 신형 휠이에요. 신형 휠. 보시면 아실 거예요. 뒤쪽 트렁크 공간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깨끗합니다. 자, 700만원대 아주 좋습니다. 요새 진짜 뭐 아반떼 이런 거 사실라 그래도 1000만원 주셔야 돼요. 아반떼 웬만한 거 사실라 그래도 굉장히 비싼데, 이 차 에쿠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주 좋은 차, 최고급 자동차를 지금, 그것도 14년식 모델, 700만원대로 가능합니다. 우리 당근카에 오셔야 가능해요. 다른 데서 비싸게 사지 마시고요. 다른 데서 눈탱이 맞지 마시고요. 다른 데서 수수료 주고 사지 마시고요. 이렇게 수수료도 면제되고 할인도 받으시고 또 이렇게 친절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는 우리 당근카로 오시면, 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자, 옆모습인데요. 에쿠스는 이 90% 이상이 검정색이다 보니 이렇게 실버 컬러 이런 게 굉장히 귀합니다. 제가 흰색도 가지고 있으니까 흰색도 같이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도어 트림, 도어 캐치 부분이고요. 자, 시트, 뒷자리 쪽 시트인데요. 시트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발 매트도 잘 깔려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가장 편안한 차, 지금 에쿠스에 탑승을 했고요. 뒷자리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까지 조작 버튼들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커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뒷자리는 열선 시트, 앞자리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릴렉스 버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야, 이게 지금 스위치 하나로 이렇게, 앞자리 시트가 가고요. 뒷자리 시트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700만원대로 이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여기다 리턴 버튼 누르시면은 다시, 원상복귀가 되죠. 자, 요 차 799만원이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오시면 50만원 챙겨드립니다. 749만원에 드려요. 그래서 조수석 시트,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편안하고 가장 승차감 좋은 에쿠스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쿠스 차량이고요. 운전석 실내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장 상태라든지 썬팅 상태 모두 다 아주 양호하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기능, 메모리 시트 기능, 자, 스위치 버튼, 여기는 주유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갖가지 조작 버튼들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19만 1,502km, 19만 1,502km 주행했고요. 20만 km 안쪽에 있으니까, 한 달에 2,000km 또 보증이 가능하고요. 지금 제가 기름을 10,000원어치 넣고 왔는데도 주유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거 기름 주유해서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에 갖가지 이런 조작 버튼들, 크루즈 버튼, 핸즈프리 기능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이게 에쿠스가 고질병이 있어요. 전기형, 후기형이 있는데 후기형은 괜찮아요. 후기형은 내비도 괜찮고 이 뭐죠? 내비게이션도 쓸만한데 이 전기형 모델은 쓸모도 없을 뿐더러 이게 안 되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비가 들어왔다 나갔다, 고장나 있는 차들이 한 10대 중에 7대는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 후기형은, 요 내비도 자, 보시면은 계기판도 아주 꽤 멋지고요. 내비도 쓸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기어봉도 전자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후기형, 신형 모델을 많이들 찾습니다. 여기 에어컨, 그 다음에 아래쪽 오디오 장치, 안쪽에 aux 단자, USB 단자, 여기 수납 공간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은 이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이 다 있고요. 키는 하나 있고요. 뒷자리 리어 커튼 버튼 이쪽에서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안쪽으로 또 수납 공간. 자, 여기 조수석 쪽 시트 모습이고요. 자, walk-in 스위치 버튼이 있고요. 전좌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설명서, 보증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자, 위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예, 센터 fascia 쪽 모습이고요. 자, A pillar 쪽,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고, 자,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에쿠스 VS380 모던 14년식 모델 귀한 실버 바디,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799만원이고요. 자, 50만원 할인된 금액 749만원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749만원이 부담되신다 하시는 분은 매장에 오시면 399만원짜리, 그 다음에 555만원짜리, 그 다음에 699만원짜리, <laughs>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이제 리무진, 에쿠스 리무진도 있고요. EQ900 리무진도 있고, 제네시스, 그 다음에 7 시리즈 S클래스, 다양한 대형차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